안녕하세요. 김태욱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통영지방법원 어, 사무관에게 공판조서, 공판 녹음을 어, 지난 삼월 달부터 어, 열람복사 신청을 했습니다. 어, 그것이 에, 어, 교부가 돼야지 어, 그 녹음과 공판조서와 맞춰서 어, 공판조서는 아무래도 사람이 쓰는 것이기 때문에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못되면 그거 수정해 달라고 해야 됩니다. 어, 그렇죠? 경찰서 조서나 검찰 조서에도 어, 사람이 조서를 꾸민다고 그러지 않아요? 그, 그게 아무래도 사람 대화가 그 진술이 그대로 기록될 수가 없겠죠. 어떤 중요한 단어들이 빠질 수도 있고, 어, 또 심한 경우에 어떤 말들이 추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판 녹음을 어, 삼월 달에 에, 그 요구를 했고, 공판 중에 제가 똑똑히 들었습니다. 아, 공판 녹음을 주신다고 했어요. 어, 그런데 공판 녹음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공판 녹음과 공판 조서를 함께 이렇게 어, 교부해 달라고 어, 재차 이렇게 열람복사 신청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몇 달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공판 조서와 공판 녹음을 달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 공판 조서와 공판 녹음을 통해서 몇 달 전에 진행됐던 재판 절차, 재판 가운데 진행됐던 진술들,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대답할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지난번에 공판에 참여, 이렇게, 어, 그, 참, 참석해서 어, 진행되는 말들을 들었어요. 어, 사람의 기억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 공판 조서와 공판 녹음을 원래 교부해 주게 돼, 돼 있습니다. 어, 열람복사법에 근거해서 어, 그것은 법원 사무관이 어, 교부해 줘야 돼요. 어, 그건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공판 조서가 잘못 기록이 되어 있는지 어, 그, 그것들을 확인해 줘야 돼요. 잘못